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. 아, 오늘은 뭐 운동 가세요?
사실 배우를 준비하려면 여러 가지를 해야 되잖아요. 제가 어떤 역할을 맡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몸을 쓸 줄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한 한 달 전부터 아, 복싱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다이어트, 요즘 복싱 하면은 뭐 다이어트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어, 저는 액션을 위해서 복싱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루틴대로 하면 되죠, 관장님? 예, 예. 삼 분 두 세트. 이렇게 액션을 열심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범죄도시가 팔 편까지 계획이 돼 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한 칠 편 정도의 조단역 중에 그래도 좀 대사 조금 한 석 줄, 넉 줄 정도 있는 걸로 경찰 쪽도 괜찮고 아니면 나쁜 놈 빌런 쪽도 괜찮고 양쪽 어디든 몸을 좀 쓸 줄 알아야 되잖아. 너무 잼뱅이로 보이면 안 되니까. 그래서 마동석 형님 저렇게 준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칠 편의 럭키 세븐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잽잽 one two three one two부터 하세요. 어.
잽잽 one two three one two.
네네.
아, 그리고 관장님 오늘 그 원래 그 한 달 지나면은 저희 스파링 할, 해볼 수 있다고 했는데 오늘 한번
네. 어. 아, 스파링. 아, 그럼 지금 뭐 선수들이 없는데 그럼 내가
그래서 그냥 관장님이 이렇게 좀 방어만 해주시면 네, 때리진 않으시죠?
아, 제가 해드릴게요. 아니, 안 때려요. 안 때려요.
아니, 얻어 맞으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뭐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설마 때리시겠어요? 한국 챔피언인데. 아,
어, 그래도 폼이 좀 나네요.
파이팅. 제가 때리진 않을 건데 견제만.
안 때리신다면서 왜?
아니, 때리진 않지. 그래도 견제는 해야지.
에? 어, 얼굴에 피가 안 통하는 거. 견제 안 하시고 그냥 저, 아, 이거, 이거까지 깨야 되는 거죠?
아, 견제만 하는 거.
때리시려고 하는 거 아닌가?
안 때려.
아, 링 위에 처음 올라가는 날입니다. 근데 마우스피스까지 끼니까 진짜 액션 배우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렇게 침이 많이 나오지? 와, 아니, 삼 분?
안 때려.
삼 분?
어, 삼 분 두 번. 삼 분씩 두 번.
그냥 한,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두 번 해야 돼. 무조건 원래 두 번 하는 거야.
아, 그래요? 시작이에요? 어?
오, 좋아, 좋아.
정씨 일어나. 일어나. 아직 안 쳤어요. 어. 한 번 더.
아! 아!
어때요?
죽을 것 같아요. 아, 엄청 세게 때렸어.
아. 발로, 발로 올려. 어. 손 올려, 손 올려.
어. 어.
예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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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연습해서 영화 찍어야지.
아, 또 때리려고.
박스 안 때려, 안 때려.
어! 어! 아!
거의 건드리기만 했는데 때리지도 않고.
근데 안 때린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
아, 건들기만 했어요. 때리진 않고 그냥 이렇게 툭툭 건드리기만.
아, 과장님.
일어나, 빨리. 일어나서 마무리 운동 해야지.
아, 갈 길이 너무 먼데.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정신이 번쩍 드네요. 아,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는 안 되겠구나. 일주일에 최소 네 번 이상은 나와야겠다. 타겟팅을 좀 바꿔야겠네요. 범죄도시까지는 좀 뭐하고 읍내 정도 안 될까? 도시가 안 되면은 뭐 읍내라도. 아, 근데 광고 문구 중에 유명한 게 있잖아요. 불가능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. 그 정신으로 하다 보면 뭐 언젠가는 몸을 잘 쓰게 되는 날이 있지 않겠어요? 이렇게 배우고 배우다 보면 언젠간 제 뒷모습에서도 배우의 포스가 풍기지 않겠어요?